홀수형, 짝수형 뭐냐면 선지는 이렇게 배치합니다. 이게 뭐랍니까? 순배치랍니다. 그러면 이걸 갖다가 이제 짝수형 때문에 답을 바꿔야 될 거 아니야. 이 답이 완전히 2번이다. 바꿔볼게요. 이렇게 바꿉니다. 역배치랍니다. 역배치. 처음 들어봤죠? 그러면 이렇게 배치됐을 때는 이게 맨 밑에 있는 겁니다. 즉 홀수형이 2번이죠. 그럼 짝수형 답은 뭐야? 4번에 배치합니다. 우리가 45문제죠. 각 번호가 9개에서 10개입니다. 1번부터 5번까지의 개수를 거의 맞춰요. 근데 이 홀수 짝수형 바꿀 때 있죠. 여기는 2번인데 여기는 3번하고 막 왔다 갔다 해버리면 이 개수가 좀 안 맞고 정신이 없단 말이야. 그래서 요거 이렇게 합니다. 2번이 올 답이면 4번을 주고요. 여기가 4번 답이면 여기 2번이 답이 됩니다. 이때 역배치는 3번은 절대 답이 될 수 없어요. 왜? 요렇게만 바꾸기 때문에 1번, 5번. 3번은 그대로죠? 네, 3번 답이 안 됩니다. 역배칠 때는 3번이 답되는 경우가 100%는 아니고요. 별로 없어요. 그래서 마지막에 여러분 찍고 싶을 때 역배치일 때는 일단 3번을 빼고 나머지 먼저, 만약에 3, 4가 답인데 헷갈린다. 4가 더 정답의 확률이 높습니다.